Yo!
어머.
밴드 엔터테인먼트!
어머.
나를 뽑게 될 거야. 나를 뽑게 될 거야. 바보가 아닌 이상 나를 뽑게 될 거야. Please.
야, 기세다.
Yo.
본인을 한마디로 표현해 주세요.
야망.
잠깐만. 아! 잠깐만. 내가 뭘 본 거야? 와! 예준님이 이런다고요? <laughs> 아, 무서워서 또 저 재생을 못 하겠네? <laughs> 뭐 골라야 되지? <laughs> 아, 저 이게 편애가 아니고요. 이 도끼가 엄청났다. 그래서 저는 이거를 고르겠습니다.
Yo! Yo! 밴드 엔터테인먼트! 나를 뽑게 될 거야. 나를 뽑게 될 거야. 바보가 아닌 이상 나를 뽑게 될 거야. Please. Yo.
본인을 한마디로 표현해 주세요.
그러니까 좋은데.
야망.
<laughs> 잠깐만. 저 이거요. <laughs> 너무 도끼야. 어떡해.